네, 안녕하세요. 저는 쿠쿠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 그 링링님과 교환을 했는데 후기를 제가 올렸을 거예요. 아마도 올렸을 건데 어, 저도 드려야 되니까 어, 준비를 했긴 했는데 진짜 소소하거든요. 근데 통은 커요. 이, 이 박스는 커요. 그 봉투에다가 제가 해놔서, 아이고, 박스만 이만하거든요. 근데 안에 내용물 볼게요. 제가 어, 좀 흔들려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요만큼밖에 없어요. 지금 빈 공간이 아주 많죠? 공간이 아주 많은데 어쨌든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도장판인데 저랑 교환할 때마다 몇 개씩 찍어주는 그런 거예요. 도장 오십 개 모으면 토핑 두 스틱 드리는 거고요. 네, 소개를 하나씩 해보도록 할게요. 되게 소량이죠. 근데 제가 많이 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박스 그 종이봉투로 이렇게 안에 이렇게 집어넣어서 정리를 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종이봉투가 너무 커서 안 들어갈까봐 일부러 엄청나게 큰 걸로 샀답니다. 일단 겉에 있는 거 먼저 소개를 할게요. 얘는 지퍼백 세트인데 세 가지가 들어있거든요. 조그만한 거, 그리고 이, 이거, 이, 이 지퍼백, 제일 큰 거 지퍼백 하고, 그 다음엔 어, 요런 중간 거 지퍼백. 이렇게 세 개인데, 어, 중간 거는 열, 열 장 넣었고요. 그 다음에 어, 그 파란 색깔 이거 제일 큰 거는 다섯 장 넣었고, 그 조그만한 것도 다섯 장인데 이렇게 끼다랗게 있으니까 몇 장 되겠죠? 네, 아무튼 이렇게 있고요. 되게 소소해요. 죄송해요, 선생님. 그리고 이건 레모나. 레모나 제, 어, 제가 얼마 전에 사서, 어, 먹고 있었는데 이거 한 뭉텅이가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막 집어다가 넣은 거예요. 네, 레모나. 그 다음에 얘는 액체 세트 왕소소. 진짜 소소해요. 아! 근데 제가 안에 내용물을 못 보여드리는 것도 있을 거예요. 얘는 목공풀 진짜 소소하죠. 아이고, 묻었네, 겉에. 그 다음에 얘는 우드락 본드. 우드락 본드가 있, 있는데 지금 옆에 다 묻었어요. 얘는 유광 바니쉬. 새지 않, 않은 것 같은데. 네, 새지 않았습니다. 완전 소량 넣었어요. 완전 소량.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얘는 토핑함 파란색인데 이거는 새 거예요. 오늘, 오늘 산 건데 얘는 어, 제가 이건 잘 열리죠, 되게. 제가 아까 한번 열었었던 거거든요. 얘는 제가 조금 쓰던 거여서 제가 토핑함이 없어서 그냥 아무거나 했는데 링링님은 하늘색이나 파란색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일부러 핑크색 안 넣은 거예요. 네, 이렇게 월화수목금토일까지 있는데 얘가 잘 안 열려요. 그래서 이거 한번 열, 열고 닫으면 되게 잘 열리거든요. 얘도 제가 그렇게 했어요. 네, 이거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얘는 그 도장판. 제가 예전에 드렸던 거. 네. 음, 그 다음에 아이고, 테이프가 떨어졌네요. 음, 연필에다가 이거 받은 거거든요. 연필에다가 이렇게 리본끈을, 어, 스티치 리본끈 했는데 여기 두께가 진짜 소소하죠. 진짜 죄송해요, 링님. 이렇게 있고 연필도 선물? 아니 선물이래. 교환이라고 보실 수 있으면 보시면 되겠고요. 이거는 탈지면, 매직 탈지면인데 이거 한, 한 개 채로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얘는 제가 도일리로 안 했어요. 여러 가지인데 로션 같은 것도 막 들어있고 샘플 같은 거 들어있어요. 근데 로션이 얼마 없어서 딱 한 개밖에 못 넣었어요. 죄송해요. 네, 요만큼인데 되게 소소하죠. 얘는 단면도 하나, 그 다음에 견출지 세 장, 이게 한 줄 더 있어요. 그 다음에 얘는 로션. 얘 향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면봉. 제가 이거 그 오피피? 오피피, 오피피가 딱 한 장 남아서 여기다 면봉 넣었어요. 얘는 글라스 데코 전에 만들어둔 건데 주황색이에요. 제가, 제가 이거는 수제거든요. 근데 되게 다, 잘 되더라고요. 얘는 토핑 스틱, 스틱들도 있고 뭐 슬라이스도 있어요. 근데 스틱이라고 적었어요. 되게 소소해요. 다 소소해요. 그리고 얘는 그냥 이쑤시개. 이쑤시개인데 너무 낀 것 같아서 반을 잘랐어요. 어차피 끼어서 들어갈 데도 없어요. 그래서 반을 잘랐고요. 얼마 안 돼요? 그래봤자 뭐. 이거 넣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넣었는데 어 근데 링님 정말 죄송해요. 그 틴트를 못 넣었어요. 제가 틴트를 넣고 싶은데 넣을 틴트가 없네요. 제가 다 좋아하는 것만 사서 어, 그리고 저도 틴트가 얼마 없거든요. 그래서 새 걸 살까 했는데 돈이 부족해요. <laughs> 죄송해요.
아무튼 여러 가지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점토 세트. 얘는 무슨 점토 넣었는지 보여드리고 싶은데 <laughs> 이거 도일리 제가 어, 도안을 한 거거든요. 이거 왠지 못 보여드릴 것 같은데. 아, 못 보여드리겠네요. 살짝. 여기에는 모데나 천점 그런 거 진짜 소량씩 들어있어요. 정말 죄송하고요. 그 다음에 못 보여드리는 게 더 많아요. 죄송해요. 얘는 봉투 세트. 봉투 세트인데 이게 넣기가 좀 힘들어서 이거 흰 색깔 봉투, 이런 봉투 어, 다섯 장하고 그 다음에 그 띠봉투. 띠봉투는 보여드릴 수 있는데 띠봉투는 두 개 있는데 되게 좀 지저분하죠. 제가 접은 건 원래 지저분해요. 죄송합니다. 여러 가지 색깔로 다양하게 만들어 봤고요. 봉투 세트. 그리고 덤인데 덤은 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얘는 잠시만요. 겨우겨우야 떼냈네요. 네, 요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거는 되게 소소해서 정말 죄송해요. 이거는 제가 직접 도안한 귀요미 도일리고요. 그 다음에 얘는 도일리 페이퍼, 그냥 일반 거고, 그 다음에 아 그리고 얘는 다섯 장이고요. 얘는 몇 장인지 모르겠어요. 이거 만들기가 좀 힘들, 힘들다 해야 되나? 아무튼 그래서 얘는 필기도구 X자로 놓은 거 죄송해요. 이거 안 넣어져서, 연필이 너무 길어서 안 넣어져서 막 그 이 뭐지 지퍼백을 늘려서 넣었어요. 완전 진짜 이렇게 두 개 넣었고요. 다시 넣어볼게요. 제가 파클로 귀요미 도일리를 붙이거든요. 저 붙이고 올게요. 붙이고 왔긴 한데 이거 풀 뚜껑으로 눌러줄게요. 네, 이런 식으로 포장 다시 했고요. 어, 점토 세트도 보여. 근데 얘가 좀 떼면 심각해질 것 같아서 안 뗄게요. 점토 세트는 못 보여드릴 것 같고요. 얘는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 아주 힘들게 떼놨습니다. 어, 얘네들은 제가 설, 슬쩍 붙여서 된 건데 이렇게 디아이와이 세트인데 보여드릴게요. 디아이와이는 두 개밖에 못 넣었는데 굉장히 소소한 거 넣었어요. 얘는 딸기 생크림 디아이와이인데 아, 죄송해요. 이거 여기 체크리스트에다가 제가 뭐를 하나를 안 적었네요. 아, 어, 체크리스트가 꼭 있고. 잠시만요. 좀 적을게요. 어, 개인을 안 썼네요. 글씨 너무 이상해서 죄송해요. 그렇다고 제가 물을 넣어드릴 수도 없는 거고 하니까 체크리스트도 진짜 글씨가 이상해서 어차피 보여드릴 거니까 다 빼낼게요. 어, 일단 딸기 생크림 그, 에, 생크림 케이크 만들기 디아이와이는 만들기는 쉬웠는데 넣기가 힘들었어요. 되게 점점이 점점. 어, 이거는 제가 채색을 시켰어요. 천사점토, 어, 케이크 시트 만들 점토 그리고 그 다음에 생크림 만들 흰색 점토, 그 다음에 생크림 만들 몰드. 얘는 생크림 몰드인데 저는 생크림 몰드가 따로 있거든요. 요런 몰드. 요런 몰드가 따로 있는데 어, 저도 이 몰드를 갖고 있어요. 요거, 요거 몰드를 갖고 있어요. 저는 하늘 색깔로 만들어졌고요. 근데 어, 좀 더 예쁜 거 드리고 싶어서 연두 색깔 넣었어요. 연두 색깔이 좀 몰드가 예쁘게 떠, 예쁘, 예쁘게 떠져서 어, 넣어볼게요. 네, 이렇게 다 넣었어요. 두께가 굉장히 얇죠? 죄송해요. 이거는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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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소소한 거예요. 제가 소소라고는 안 썼는데 귀찮아서. 근데 진짜 소소해요. 음, 연두색 물감인데 진짜 조금 넣어드려서 죄송합니다. 물감이 다 떨어져서. 그리고 이건 풀점 흰색. 아직 굳지는 않은 것 같네요. 그래도 풀점은 잘 굳으니까 빨리빨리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체크리스트에는 풀점 흰색 물감 연두색 하고 완전 황소소 죄송해요 라고 썼어요. 여기에도 소소해서 죄송해요 유유라고 썼어요. 되게 소소하죠. 두 개밖에 준비 못해드린 점 정말 죄송합니다. 어, 그리고 어, 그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죠. 제가 원래 그 영상을 잘 좀 영상을 좀 느, 느리게 보는 버릇이 있어서 다음부터는 주의를 하도록 할게요.
네, 붙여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다 붙였고요. 진짜 소소해서 죄송합니다. 너무너무 소소하네요. 덤은 맨 뒤에다가 이렇게 어, 해서 상자에다가 넣고, 그 다음에 얘네들도 넣을게요. 어, 일단 얘는 이렇게 넣고, 이건 지퍼백 세트도 넣고, 본드, 본드 같은 액체 세트도 넣고, 연필도 넣고, 네, 다 넣고요. 진짜 소소해요. 이렇게 소소한 그 교환 물품, 교환할 물품 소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쿠쿠였습니다. 안녕. 링링님 소소해서 정말 죄송합니다.